육십오 세 이상이면 기초연금 받을 수 있습니다. 신청만 하면 매달 삼십만 원 이상 받을 수 있어요. 기초연금은 국가가 주는 어르신 생활 지원 제도입니다. 단독 가구는 최대 삼십이만 칠천오백 원을 받을 수 있어요. 부부가 함께 받을 경우 최대 오십이만 이천 원입니다. 매월 말일 통장으로 입금됩니다. 국민연금과도 함께 받을 수 있습니다. 예금이 있어도 기준 이하이면 받을 수 있어요. 자동차, 전세 보증금도 계산에 포함되지만 공제 항목도 많습니다. 기초연금은 소득인정액 기준을 충족해야 합니다. 단독 가구는 약 이백십사만 원 이하일 경우 가능합니다. 부부 가구는 약 삼백사십삼만 원 이하이면 신청 가능합니다. 복지로 사이트에서 온라인 신청도 가능해요. 주민센터에서도 직접 방문 신청 가능합니다. 서류는 신분증, 재산소득 증빙 자료가 필요합니다. 생신 기준 일 개월 전부터 신청할 수 있어요. 한 번 신청하면 자동 갱신되며 매달 지급됩니다. 재산이 있어도 실소득이 낮으면 충분히 가능해요. 기초연금 수급자는 건강보험료 경감 혜택도 있어요. 장기요양등급 신청 시에도 도움이 됩니다. 노인 맞춤 돌봄 서비스와 연계되는 경우도 있어요. 기초생활수급자와는 별도 제도입니다. 예를 들어 국민연금 육십만 원 수령자도 받을 수 있어요. 전세 보증금이 있어도 계산 방식에 따라 수급 가능합니다. 기초연금은 노후 소득의 기본이 되는 제도입니다. 매달 현금이 지급되므로 생활에 큰 도움이 됩니다. 꼭 필요한 제도인데도 모르고 놓치는 분들이 많아요. 부모님이나 주변 어르신께 꼭 알려주세요. 신청이 어려우면 가까운 복지상담센터에 문의하세요. 매년 기준이 달라질 수 있으니 꼭 확인하세요. 정확한 정보가 있어야 정확한 판단이 가능합니다. 소득인정액 계산은 어렵지 않아요. 예금, 자동차, 부동산 포함 후 공제 항목을 적용합니다. 경차, 기초공제, 금융재산 일부 공제 등 혜택도 많습니다. 신청을 망설이는 분들이 가장 많이 하는 오해는 재산 때문입니다. 하지만 계산해보면 수급 가능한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일 년에 삼백육십만 원, 오 년이면 천팔백만 원입니다. 이 정도 금액이면 절대 가볍게 넘길 수 없습니다. 신청만 해도 큰 도움이 되는 제도입니다. 누구나 받을 수 있는 건 아니지만 확인은 꼭 해보세요. 국민연금이 있다고 안 되는 게 아닙니다. 두 제도는 연계되어 부족한 부분을 보완해 줍니다. 가족 재산이 아닌 본인 재산만 기준이 됩니다. 자녀명의 집은 기준에서 제외되니 걱정 마세요. 무주택이어도 기초연금은 신청 가능합니다. 조건만 맞으면 꼭 챙겨야 할 제도입니다. 정부가 마련한 중요한 복지 안전망입니다. 기초연금은 아는 사람이 혜택을 받는 구조입니다. 모르면 손해, 알면 이득입니다. 정보는 힘입니다. 지금 영상이 그 힘이 되길 바랍니다. 매년 물가에 따라 기준이 조금씩 변동될 수 있어요. 지금 영상을 통해 조건을 꼭 체크해 보세요. 기초연금 신청은 빠르면 빠를수록 좋습니다. 소급 적용은 되지 않으니 빨리 신청하세요. 어르신 본인이 신청하지 않으면 지급되지 않아요. 주변에 혼자 사시는 분들께도 알려주세요. 정확한 계산은 복지상담소에서 무료로 도와줍니다. 지금이라도 신청하시면 다음 달부터 받을 수 있어요. 일 년만 놓쳐도 수백만 원 손해입니다. 놓치지 말고 꼭 신청하세요. 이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눌러주세요. 기초연금 정보 앞으로도 꾸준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육십오 세 이상이라면 꼭 한번 확인해 보세요. 생각보다 쉬운 신청 절차입니다. 신청 시 주민센터 직원이 상세히 도와줍니다. 자녀분이 대신 신청 도와드려도 괜찮아요. 예금이 많아도 소득인정액이 낮을 수 있습니다. 건강보험료를 줄이는데도 큰 도움이 됩니다. 자동차가 있어도 무조건 탈락은 아닙니다. 상담 시 차량 종류에 따라 달리 적용돼요. 은행 예금, 적금도 일정 부분은 공제됩니다. 공제 항목을 잘 활용하면 수급 가능성이 높습니다. 월세를 살고 있어도 충분히 가능합니다. 지방에 거주하셔도 조건은 동일합니다. 농어촌 지역도 동일하게 신청 가능합니다. 주거급여와는 별개 제도입니다. 기초연금은 반드시 본인 명의로 신청해야 합니다. 배우자와 각각 신청해도 됩니다. 사례자 일 국민연금 칠십만 원, 예금 오천만 원 수급 가능. 사례자 이 무직, 예금 구천만 원 공제 후 수급 가능. 사례자 삼 전세 보증금 칠천만 원 월세 없음 수급 가능. 인터넷이 어렵다면 주민센터 방문이 가장 편합니다. 지급일은 대부분 매월 이십오일에서 말일 사이입니다. 신청 후 통지서는 집으로 도착합니다. 신청서 작성 시 직원이 도와주니 걱정하지 마세요. 장기요양 등급과 함께 받으면 의료비 부담도 줄어듭니다. 치매 중풍 등으로 장기요양 판정 시 연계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의료비 감면 혜택까지 함께 노려보세요. 어르신 복지는 하나만 챙겨선 부족합니다. 모두 연결해 종합적으로 확인해야 합니다. 국민연금, 기초연금, 장기요양, 주거급여까지 가능합니다. 정리해보면 기초연금은 시작이자 핵심입니다. 더 늦기 전에 꼭 확인하고 신청하세요. 기초연금은 단 한 번의 신청으로 매월 수급이 됩니다. 자격이 안 된다고 생각해도 상담부터 받아보세요. 기초연금만으로 생활이 바뀌는 분들도 많습니다. 이제 어르신의 차례입니다. 영상 공유는 누군가에게 정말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더 많은 어르신께 정보를 전하는 힘이 됩니다. 함께 나누고 함께 준비하는 노후 기초연금이 시작입니다. 감사합니다.